안녕하세요 여러분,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5분 레슨 22번째 시간인데요. 지금 좌상귀 모양을 이제 지킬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두거나요, 여러 가지 수법으로 지킵니다. 한 칸 뛰거나 또 날일자로 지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러면 오늘은 요 이제 백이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저와 심도 있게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죠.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한가요? 지금 이 형태는 가장 모양을 크게 지키는 것은 그냥 한 칸 뛰는 거죠. 이건 다 우리 땅이다. 저 좌상귀는. 근데 이렇게 두면은 이제 흑이 33 침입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백이 맞고 흑이 밀 때 백이 두 점을 잡을 수가 없어요. 젖히면은 젖히고요. 늘면은 이렇게 젖혀 있습니다. 호구 치면 이제 손을 빼는데요. 이렇게 흑이 늘면은 이제 백이 아마 아래로 빠질 겁니다. 그리고 백이 먼저 이렇게 젖혀 있는 것도 있는데요. 이런 거를 두면은 그냥 흑이 한 칸 뛰고요. 올라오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살아버립니다. 이렇게 흑이 살아버리면 백 약점이 많이 생기니까 이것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또 백이 만약에 젖힌다 이러면요. 흑이 젖히고 또 젖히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한 점 빵 때리만 해도요. 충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밀고 올라오면은 백이 막을 때 또 끼우는 수까지 성립이 돼가지고요. 단수 치면은 아래로 빠지니까 요 흑이 밀어 올릴 때 백이 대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백은 적당히 이제 흑을 살려주고 타협을 해야 되는데요. 백도 이런데 이제 한번 이렇게 두고 계속해서 요 상변을 키우면은 백도 할만합니다. 그래서 흑이 아주 이제 안정적으로 두는 거는 33 침입보다 이제 붙이는 수가 있는데요. 백이 젖히면은 늘고요. 빠지면은 이렇게 밉니다. 또 늘 때 두 칸을 벌리고 날일자로 두면은 또 날일자로 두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흑이 살게 됩니다. 그리고 또 백이 바깥쪽으로 젖힌다 이러면은 어떻게 두느냐, 그냥 알기 쉽게 젖히세요. 따라서 이으면은 잇고요. 막으면은 젖히고 막을 때 빠지고 막을 때 한 칸 띄워가지고 흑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한 칸 뛰는 수는 너무 백이 해퍼가지고요. 약간 두기가 좀 힘든데요. 여기서 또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어떻게 두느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흑이 3-3을 들어가면은 살 수는 있습니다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는 거는 별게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또 백이 뭐 이쪽으로 이렇게 젖혀서 둘 수도 있고요. 붙이고 아래로 빠지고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흑이 날일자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백이 한 칸 뛰게 한 다음에 요 한 점을 잡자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이런 곳에 이제 붙여버리는데요. 이 두 점을 또 공격하는 거죠. 젖히면은 옆으로 늘고요. 아래로 빠지면 위로 늘어가지고 이건 뭐냐면은 이제 날일자로 이렇게 가면 단수치고요. 뭐 한 칸 뛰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 백집이 납작해지고요. 흑은 중앙으로 쉽게 타개를 했죠. 그리고 나서 입구자로 또 나오는 수도 남습니다. 그래서 뭐 백이 이런 식으로 또 늘면은요. 어깨 짚기를 하고 밀고 늘 때 밀고 늘어가지고 백 모양이 이제 두 동강이 나는 거죠. 이거는 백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날일자로 두는 거는요. 이건 돌들이 다 백이 지금 3선에 있어가지고 큰 집이 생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별로 추천해 드리지 않고요. 여전히 이제 귀에 삼삼침도 남아있고, 또 이런 식으로 이제 또 크게 집을 짓자 그러면은 흑이 33 침입을 하면은 그냥 살아버리죠. 쉽게. 붙이고 막으면은 있고 빠질 때 이렇게 두고요. 마찬가지로 반대쪽을 막아도 밀고 젖히면 젖히고요. 백이 늘면 밀고 막을 때 젖혀 이어가지고 이게 백이 껍데기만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멀리 두는 것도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 이제 가장 유력한 수법이 그냥 확 이렇게 말뚝을 박는 건데요. 뭐 흑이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요. 뭐 입구자로 이렇게 두어서 이제 좀 싸워 주고요. 지금 이렇게 되면 흑이 뭐 젖히고 나갈 수도 있는데, 여기가 일단 한번 젖힘 당하는 순간 요 흑도 못 살았거든요. 좌악이. 그래서 어깨 짚기를 하고요. 밀 때 늘고 날일자로 두면은 두 칸 뛸 때 이런 식으로 백이 한 칸을 뛰는 진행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백도 뭐 집도 튼튼히 지켰고 흑 석점이 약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추궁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백도 이제 충분히 할만하고요. 또 여기서 마지막으로 백이 입구자로 지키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뚝보다는 입구자가 좀 더 낫지 않냐 이거예요. 흑의 의도는. 근데 지금은 아까 물론 이렇게 아까처럼 두면은 이거는 백이 정말 thank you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아예 그냥 깊숙이 흑이 들어가고요. 뭐 백이 붙이면 올라섭니다. 이거는 한 점이 너무 약해졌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백돌이 너무 중복입니다. 그래서 백이 이걸 씌워야 되는데요. 들어가고 막을 때 젖히고요. 또 젖힐 때 호구 쳐서 단수 치면 있고 이을 때 이렇게 둬가지고 이제 흑이 살게 되는 거죠. 또 여기서는 흑이 패를 들어갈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이번 시간 5분 레슨 이 22번째 시간이었는데 잘 보셨습니까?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바둑 강좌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